나는 좀 이를 안 빼고 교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, 아니면은 조금 그래도 뒤로 치아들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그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든지. 악궁 확장 장치는 말 그대로 이제 좁은 악궁을 이제 넓혀주는 장치를 말하는 거고, 일단은 뭐 한쪽만 좁아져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, 뭐 위턱만 아래턱에 비해 좁다든지 아니면 위아래가 다 좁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이제 악궁 확장이 한쪽만 들어갈 수도 있고 위아래로 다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좁기는 그렇게까지 심하진 않은 분들 중에도 나는 좀 이를 안 빼고 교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, 아니면은 조금 그래도 뒤로 치아들이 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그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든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악궁 확장을 동시에 진행을 하면은 미니스크류랑 동반을 해서 추가적으로 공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삐뚤은 경우나 아니면 마일드한 돌출 케이스에서 악궁 확장을 같이 하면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죠. 종류도 뭐 나눈다면 뺐다 꼈다 하는 가철식 장치도 있고, 그 다음에 입안에 고정을 시키는 고정식 장치도 있는데, 가철식 장치 같은 경우는 이제 가운데가 이렇게 갈라져 있고 그거를 이렇게 돌리는 게 있어요. 부모님들이 그 스크류를 돌려주시면 장치가 조금씩 이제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늘어나는 형태로 끼면은 이게 이제 그 맞춰서 벌어지는 거죠. 그게 이제 뺐다 꼈다 하는 가철식 장치고, 고정식은 흔히 말하는 RPE라는 그게 급속 구개 확장 장치인데, 입안에 그건 아예 껴놓는 거라 뺐다 꼈다 하실 수는 없고 좀 더 불편하긴 하시죠. 대신에 확장량이 좀 많이 필요하거나 할 경우에 그거를 이제 쓰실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MARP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, MA는 Miniscrew Assisted RP의 약자고, 요거는 나이가 들수록 요 뼈를 확장시키는 확률이 조금 줄어들어요. 왜냐면은 뼈가 좀 더 단단하게 결합이 되기 때문에 이걸 좌우로 넓힐 확률이 조금 낮아지는데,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RP를 끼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입천장에 미니 스크류를 더 심어주면은 요게 뼈에 고정돼 있으니까 옆으로 넓힐 때 힘을 조금 더 많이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했을 때 나이 드신 분들도 20대 중반까지도 맥시멈 좀 악궁 확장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MARP를 쓰기도 하죠, 요즘에.